어느 작은 항구 마을에서 가족을 위해 내 꿈을 포기했던 나. 세상은 그저 좁은 원 안에 갇혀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선입견이 가장 큰 감옥이 될 수 있죠. 그 무더운 여름날, 기념품 가게에 들어온 한 낯선 이방인과의 만남이 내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어요. 내가 멀고 촌스럽다고 생각했던 그곳은 실은 내 상상을 뛰어넘는 곳이었고, 가족을 사랑한다는 것이 꼭 포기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때로는 우리 자신이 온전히 빛나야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더 큰 빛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내 좁은 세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지평이 열리던 그 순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침 해가 물 위로 살짝 얼굴을 내밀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물고기를 말리려고 걸어두고 있었죠. 제 손은 오랜 세월 바닷물과 물고기 비늘 때문에 빨갛고 거칠어져 있었어요. 제 이름은 소피아 마르코니입니다. 스물여덟 살이고 제 고향인 이 작은 항구 마을 포르토 아주로에서 평생을 살았어요. 제 하루는 늘 똑같아요. 바깥이 아직 어두울 때 일어나곤 했죠. 어머니가 시장에서 우리 생선 가게를 준비하시는 걸 도와드리고 있었어요. 동생들 아침도 챙겨주고 있었고요. 아버지 진통제도 침대 옆에 놓아두곤 했죠. 아버지는 몇 년 전에 항구에서 무거운 상자 나르는 일을 하다가 등을 다치셨어요. 아버지를 볼 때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이 너무 큰 꿈을 꾸면 어떻게 되는지 보게 됐어요. 가족이 먼저야, 언제나. 아버지는 아침 커피를 마시며 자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아버지 눈에 담긴 고통을 볼 수 있었죠. 이 말들은 마치 감옥 창살처럼 저를 이 작은 마을에 가두고 있었어요. 여름이면 큰 배들이 관광객들을 우리 마을로 데려오곤 했어요. 그들은 우리의 오래된 배들과 생선시장을 사진에 담고 있었죠. 모든 것을 매력적이다, 진짜 현지 느낌이 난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들은 제가 침대 밑에 숨겨둔 낡은 여행 잡지에서만 봤던 곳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저는 일을 두 개 하고 있었어요. 아침에는 우리 가족의 생선 가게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마르코의 기념품 가게에서 일하면서 작은 조각상과 엽서를 관광객들에게 팔고 있었죠. 그 가게는 조개 껍데기와 싸구려 향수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선반에는 파란색과 하얀색 도자기 등대들, 유리병 속 작은 배들, 물고기 모양 열쇠고리들이 가득 놓여 있었죠. 어느 더운 오후 저는 선반에 작은 장신구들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미국인 관광객들이 얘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서울이 요즘은 뉴욕보다 더 현대적이라더라, 한 명이 말하고 있었어요. 저는 무심코 코웃음을 쳤죠. 한국? 그 시골 같은 아시아 나라? 제 머릿속에서 한국은 그저 전통 한복 입은 사람들이 골목에서 볶음밥을 먹고 있는 정도였어요.
티비에서 본 몇 가지 장면들로 한국을 다 안다고 착각했나 봐요. 이탈리아보다 더 촌스럽고 뒤처진 곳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죠. 솔직히 한국에 대해서는 뉴스나 오래된 티비 프로그램에서 조금씩만 봤을 뿐이었어요. 가게 문이 열리면서 시원한 바람과 함께 새 손님이 들어왔어요. 그는 우리가 보통 만나는 관광객들과는 달랐어요. 조심스럽게 움직이며 물건들을 정성스럽게 살펴보고 있었죠. 작은 도자기 등대를 집어들고 섬세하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그가 계산대로 오자 저는 바로 그가 한국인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죠. 그는 무척 세련된 옷차림에 자신감 넘치는 눈빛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어색하고 촌스러운 아시아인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이거 얼마예요? 그가 등대를 가리키며 물었어요. 그의 영어는 서툴렀지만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십오 유로입니다. 저는 그의 모습을 다시 살펴보며 대답했어요. 그는 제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나 달랐어요. 그가 웃을 때 눈가에 생기는 주름이 참 매력적이었죠. 손목에 찬 시계도 제가 잡지에서나 봤던 고급 브랜드였어요. 이탈리아는 처음이세요? 저는 항상 관광객들에게 묻는 질문을 했어요. 네, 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민호라고 해요. 한국에서 왔어요. 당신 마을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교양이 느껴졌어요. 저도 모르게 말이 튀어나왔죠. 관광객들이 잘 모르는 더 멋진 해변이 있어요. 포르토 베키오라고요. 내일 안내해드릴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제 말에 저 자신도 놀랐어요. 저는 관광객들에게 안내를 해준다고 제안한 적이 없었거든요. 가족에 대한 의무로 항상 바빴으니까요. 하지만 민호 씨에 대해 뭔가가 저를 호기심 나게 만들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갑자기 너무 궁금해졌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가 예의 바르게 고개를 살짝 숙이며 말했어요. 그 모습이 묘하게 품이 있어 보였죠. 제가 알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가 종이에 쌓인 등대를 들고 가게를 나간 후 저는 왜 그를 초대했는지 스스로도 의아했어요. 아마도 일상의 반복에 지쳐서였을지도 몰라요. 처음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촌스러운지 확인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민호 씨를 만나고 나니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는 제가 알던 어떤 이탈리아 남자보다도 세련되어 보였으니까요. 그날 밤 어머니의 저녁 준비를 도와드리고 막내 동생을 재운 후에 저는 우리 집 작은 발코니에 서 있었어요.
달빛이 어두운 바다 위에 은빛 길을 만들고 있었죠. 멀리서 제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어딘가로 향하는 큰 배의 불빛이 보이고 있었어요. 오랜 세월 만에 처음으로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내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장소와 사람들이 있다면 어떨까? 민호 씨의 한국은 어떤 모습일까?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전된 곳은 아닐까? 저는 내일과 한국인 관광객에게 우리의 비밀 해변을 보여주기로 한 결정에 대해 생각하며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이 작은 선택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바꾸게 될 거예요. 다음 날 아침 하늘은 맑고 푸른 빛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마을 광장에 있는 작은 분수대에서 민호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단순한 흰색 셔츠를 입고 작은 백팩을 메고 있었죠. 저를 보자마자 손을 흔들었습니다. 갑자기 긴장이 되기 시작했어요. 왜 하필 한국인 같은 낯선 사람에게 우리의 특별한 해변을 보여주겠다고 했을까요? 아시아 사람들은 조용하고 말이 없다고 들었는데 하루 종일 무슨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그쪽으로 걸어가면서 제 손은 가방끈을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소피아. 민호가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좁은 마을 거리를 걷고 있었어요. 저는 오래된 교회와 우리 가족이 일요일마다 빵을 사는 빵집을 가리켰죠. 민호는 모든 것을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몇 장 찍었지만 많이 찍진 않았어요. 다른 관광객들처럼 실제로 보지도 않고 모든 것을 사진으로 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죠. 사실 저는 아시아 관광객들이 항상 사진만 찍고 다닌다고 생각했었는데 민호는 달랐어요. 포르토 베키오 해변으로 가는 길은 좁고 가파른 언덕을 따라 구불구불 이어져 있었어요. 길가에는 야생화가 피어 있었고 해안가에 가까워질수록 소금 냄새가 점점 강해지고 있었죠. 민호는 조용히 제 뒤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는 발을 디딜 때마다 조심스러웠습니다. 해변에 도착했을 때 저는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요. 포르토 베키오는 반달 모양이었고 부드러운 노란 모래와 맑은 푸른 물이 펼쳐져 있었죠. 양쪽으로는 높은 절벽이 해변을 품고 있었어요. 몇몇 나이든 어부들만 해변 끝쪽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민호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그의 눈은 바다와 하늘이 맞닿은 수평선을 천천히 훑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신발을 벗고 젖은 모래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물이 우리 발에 닿았다가 다시 빠져나가곤 했죠. 오랫동안 우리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 침묵이 따뜻한 이불처럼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한국인들이 서양인들과 대화하는 걸 불편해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편안한 침묵을 함께 나눌 수 있다니 의외였어요. 마침내 민호가 물었어요. 소피아는 여기서 쭉 살아온 건가요? 질문은 간단해 보였지만 그 질문에 가슴 한편이 묵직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누군가는 우리 가족을 돌봐야 했으니까요. 민호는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에서는 그걸 효라고 해요. 부모님에 대한 의무죠. 역시 아시아 문화도 같은 희생을 요구하는군요. 제가 말했어요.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이 맞았을지도 모른다는 작은 만족감이 들었습니다. 민호는 바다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예전에는 그랬죠. 하지만 지금은 많이 변하고 있어요. 제 부모님은 제가 의사나 변호사가 되길 원하셨어요. 안전한 길을 따라가길 바라셨죠. 하지만 저는 환경 디자인을 공부했어요. 도시의 녹색 공간을 만들고 있죠. 그의 조용한 자신감에 놀랐어요. 이건 제가 생각했던 한국인들은 항상 전통만 따르고 개인의 꿈은 포기한다는 선입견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이라면 아직도 위계질서가 엄격하고 개인보다는 집단을 중시하는 사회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환경 디자인이 뭔가요? 제가 물었어요. 민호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그는 휴대폰을 꺼내 도시 건물 옥상에 만들어진 정원, 식물로 덮인 벽, 그리고 높은 건물들 사이에 끼어있는 공원들의 사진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은 더 많은 자연이 필요해요. 그가 설명했어요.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이 필요하죠. 그 사진들을 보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정말 아시아의 도시란 말인가요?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복잡하고 회색빛 도시와는 전혀 달랐어요. 햇빛에 반짝이는 유리 건물들이 있는 현대적인 모습이었죠. 도시를 가로지르는 개울도 있었고 배경에는 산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저는 서울이 그저 공장과 높은 건물들로 가득 찬 답답한 도시일 거라 생각했었는데 말이죠. 부모님이 의사가 되지 않았다고 화내셨나요? 제가 물었어요. 민호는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처음에는 그랬죠. 제 미래를 걱정하셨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제가 진정한 제 자신이 됨으로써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다는 걸 이해하세요. 제 재능을 사용해서 우리 도시를 돕는 방식으로요. 민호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한국에 대한 제 무지함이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다른 나라와 문화를 판단해왔는지 깨닫게 됐거든요. 우리는 커다란 평평한 바위에 앉아 파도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민호는 한국의 바닷가에 있는 그의 할머니 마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곳이 저희 마을 포르토 아주로를 떠올리게 한다고 했죠. 두 곳 모두 아름답지만 그 너머를 보지 못한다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의 말이 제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어요. 저는 제 세상에 갇혀있다는 느낌에 너무 사로잡혀서 문을 열 생각을 진지하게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나중에 저는 민호를 저희 집으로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어머니는 특별한 해산물 파스타를 만들어주셨죠. 심지어 아버지도 요통이 심할 때는 잘 앉지 않으시는데 이날은 식탁에 함께 앉으셨어요. 우리 가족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민호를 살펴보고 있었어요. 저희 식탁에 아시아인을 초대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한국에는 이런 정원 디자인을 위한 대학이 있나요? 아버지가 물으셨어요. 목소리에는 의심이 묻어 있었죠. 많이 있어요. 민호가 자신감 있게 대답했어요. 지속 가능한 건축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들이 있죠. 저는 우리 가족의 표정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한국에 대한 생각도 바뀌기 시작하고 있었죠. 막내 여동생은 민호에게 한국 음식에 대한 질문을 쏟아냈고 남동생은 한국 자동차에 대해 알고 싶어 했어요. 디저트 시간이 되자 모두가 웃으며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저는 민호를 그의 호텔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머리 위로는 밝은 별들이 빛나고 있었고 먼 파도 소리를 제외하면 마을은 고요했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마워요. 그가 말했어요. 그는 한국어 글자와 영어 단어가 적힌 작은 흰색 카드를 건넸습니다. 그의 명함이었죠. 언젠가 한국을 직접 보고 싶으면 연락해요. 때로는 우리 자신의 삶을 명확하게 보기 위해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니까요. 저는 그 카드를 받으며 가슴속에서 이상한 느낌이 일어나는 것을 느꼈어요. 마치 문이 살짝 열리면서 한 줄기 빛이 들어오는 것 같았죠. 민호는 이틀 후에 포르토 아주로를 떠났어요. 저는 그의 명함을 주머니에 넣어두었죠. 생선 시장에서 일하는 동안, 기념품을 파는 동안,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계속 그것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모든 일상이 이제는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마치 언제든 끝날 수 있는 연극에서 역할을 연기하는 것 같았죠. 밤에 모두가 잠든 후 저는 거실에 있는 오래된 컴퓨터로 한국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서울의 사진들을 보고 역사에 대해 읽고 심지어 몇 가지 한국어 단어도 배우려고 노력했죠. 새롭게 배우는 것들은 제 편견의 벽을 하나씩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둠 속에서 혼자 속삭였어요. 안녕. 새로운 곳으로 향하는 첫 인사였죠. 그렇게 속삭이면서 제 마음은 이미 한국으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좁은 세상 속에서 살아왔던 걸까요? 저는 더 넓은 세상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가슴이 설레고 있었습니다. 민호가 포르토 아주로를 떠난 지 벌써 석 달이 지나고 있었어요. 여름은 가을로 바뀌었고 관광객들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제 일상은 다시 원래 패턴으로 돌아갔어요.
아침에는 생선시장에 가고 오후에는 기념품 가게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가족을 위해 요리를 했어요. 하지만 제 머릿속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매일 밤 전 조금씩 한국에 대해 배우고 있었어요. 처음엔 그 아시아 어딘가에 있는 나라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멀리 있는 나라에 대체 뭐가 있다고 그러나 싶었어요. 민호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저 촌스럽고 재미없을 것 같은 나라라고 무시했었죠. 그런데 민호와 대화를 나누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음식 문화가 정말 독특해요. 김치와 불고기를 꼭 맛봐야 해요 라고 말했던 민호의 얼굴이 생각났어요. 호기심이 생겨서 찾아보게 됐죠. 서울의 분주한 거리를 영상으로 보면서 놀라고 있었어요. 현대적인 건물들 옆에 고궁이 함께 있는 모습, 밤늦게까지 불빛으로 가득한 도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까지 알면 알수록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달랐어요. 전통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현대적인 거리를 걷는 모습도 신기했고요. 간단한 한국어 단어도 연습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까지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단어들이 이제는 입에 익숙해지고 있었어요. 무시했던 나라가 이제는 제 꿈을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비가 내리던 어느 화요일 오후 기념품 가게에서 한가한 시간에 이메일을 확인했어요. 민호의 메시지를 보는 순간 가슴이 쿵 뛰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이메일을 열었어요. 화면에 적힌 글자들이 모든 것을 바꿔놓고 있었어요. 민호는 서울의 어떤 디자인 회사가 이탈리아 해안 생활을 이해하는 사람을 찾고 있다고 적었어요. 그들은 지중해 마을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친환경 동네를 만들고 있었죠. 민호가 그 일자리에 저를 추천했다고 해요. 삼 개월 동안 서울에서 모든 비용 지원받으면서 일할 수 있어요 라고 이메일에 적혀 있었어요. 이탈리아 해안 마을이 자연과 어떻게 공존하는지 가르쳐줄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의 어업 전통과 건축 스타일에 대해서요. 그 이메일을 계속 읽고 또 읽었어요. 모든 단어를 다 외울 때까지요. 제 머릿속은 여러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서울을 걸으며 지금까지 화면으로만 봤던 장소들을 직접 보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민호가 말했던 아름다운 한강을 산책하고 케이팝 공연을 직접 보고 맛있다는 한국 음식들을 먹어보는 장면들도 상상했어요. 그러다 문득 아버지가 허리를 다치셨을 때 제가 포기했던 대학 장학금이 생각났어요. 가족을 돌보기 위해 깊이 묻어두었던 그 꿈들이요. 하지만 희망이 가슴에 피어오르자마자 무거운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어떻게 삼 개월 동안이나 가족을 떠날 수 있을까요? 누가 엄마의 시장 일을 도울까요? 누가 아버지가 약을 잘 드시는지 확인할까요? 누가 막내 여동생의 숙제를 도와줄까요? 일주일 동안 이 비밀을 가슴속에 품고 있었어요. 마치 뜨거운 숯을 쥐고 있는 것 같았죠. 먹을 수도 없고 잠도 잘 수 없었어요. 밤에는 천장을 바라보며 꿈과 의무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어요.
드디어 일요일 교회를 다녀온 후 용기를 내어 점심 식사 중에 가족들에게 그 이메일에 대해 말했어요. 부엌에 정적이 흘렀고 제 말은 무거운 연기처럼 공기 중에 떠 있었어요. 아버지의 얼굴이 먹구름처럼 어두워졌어요. 포크가 접시에 부딪히는 소리가 날카롭게 들렸죠. 아버지가 칼처럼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한국? 말도 안 돼. 너무 멀잖아. 너는 모험을 즐기는 동안 누가 어머니를 도와준다는 거니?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지만 시선을 접시로 떨구셨어요. 그 침묵이 아버지의 화난 말보다 더 아팠어요. 오빠들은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오직 열여섯 살 여동생 루치아만 다르게 반응했어요. 그 아이의 눈은 자랑스러움 같은 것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그날 밤 늦게 루치아가 제가 책을 읽는 척하고 있던 침대로 와서 앉았어요. 작은 램프가 우리 방에 따뜻한 노란빛을 드리우고 있었죠. 밖에서는 바람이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루치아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언니가 가야 해. 언니가 한국 웹사이트들을 보고 있는 걸 알고 있었어. 처음엔 웃겼는데 언니가 그렇게 관심을 갖는 이유가 있겠더라고. 언니가 없는 동안 내가 엄마를 도울 수 있어. 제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가족을 두고 떠날 수는 없어. 그 말이 이제는 공허하게 들렸어요. 마치 더 이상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말을 반복하는 것 같았어요. 루치아가 제 눈을 바라보며 물었어요. 정말로 자신의 꿈을 좇는 게 가족을 떠나는 걸까? 어쩌면 가족을 사랑하는 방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어. 그날 밤 그 말이 제 꿈속까지 따라왔어요. 다음 날 아침 해 뜨기 전에 일어나 혼자서 포르토 베키오 해변을 걸었어요. 발 아래 모래가 시원했고 물은 어두운 담요처럼 펼쳐져 있었어요. 해가 뜨면서 바다는 천천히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었죠. 민호가 했던 말들이 생각났어요. 아름다움이 어떻게 세 장이 될 수 있는지 명확하게 보려면 새로운 눈이 필요하다는 말이요. 저는 불가능한 선택 앞에 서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가족이냐 나 자신이냐. 이 선택의 부담이 큰 돌처럼 가슴을 누르고 있었어요. 오랜 세월 동안 매일 아침 그래왔듯이 노년의 어부들이 배를 물에 밀어넣는 모습을 지켜보며 무언가가 분명해졌어요. 아마도 진정한 의무란 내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희생하는 것이 아닐 거예요. 어쩌면 온전한 자신이 될 용기를 찾아 그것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물로 가져오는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차가운 손가락으로 휴대폰을 꺼냈어요. 민호의 이메일에 답장을 썼죠. 삼 개월 동안 갈게요. 그 후에는 약속 못해요. 그 후 몇 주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어요. 아버지는 거의 저와 말씀을 안 하셨고 어머니는 루치아에게 시장 가판대 관리하는 법을 가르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첫 여권을 신청하고 여행 가방을 사고 항공편 정보를 찾는 동안 마음이 둘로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떠나기 전날 밤 아버지가 드디어 제 방에 오셨어요. 침대에 무겁게 앉으시더니 거친 손으로 제 손을 잡으셨어요. 희미한 불빛 속에서 그 얼굴의 주름 지도가 보였어요. 각 주름은 고된 일과 걱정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죠. 아버지가 마침내 감정이 묻어나는 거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난 네가 이 마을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하길 바랐단다. 하지만 널 잃을까 봐 두려웠어. 네가 세상을 보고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을까 봐 두려웠단다. 제가 약속했어요. 반드시 돌아올 거예요, 아빠. 비록 제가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요. 아버지가 긴 침묵 끝에 말씀하셨어요. 가거라. 그 한국이라는 곳을 보고 오너라. 처음에는 나도 아시아 어디 먼 나라라고만 생각했지만 네가 그렇게 관심을 갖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잘 판단해서 결정하렴. 다음 날 아침, 작은 여행 가방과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찬 마음을 안고 로마행 버스에 올랐어요. 거기서 제 인생 첫 비행기를 타고 한때 그런 먼 나라에 뭐가 있다고 무심코 넘겼던 곳을 향해 국가와 바다를 건너가게 될 거예요. 민호가 알려준 김치, 불고기, 한복, 그리고 케이팝에 대한 이야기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었어요. 처음엔 상상도 못했지만 이제는 설렘으로 가슴이 뛰는 그 나라를 향해서요. 아직 그려볼 수 없는 미래를 향해서요. 처음 서울을 본 순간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이렇게 발전된 도시라니. 그 비행기 창문 너머로 수많은 건물들이 밤하늘에 빛나고 있었거든요. 가까워질수록 은빛 리본 같은 한강이 도시를 가로지르고 멀리 산들이 도시를 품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세련된 고층 빌딩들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공항에서는 민호 씨가 한국어와 이탈리아어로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익숙한 얼굴을 보니 긴장했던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죠. 공항은 깨끗하고 질서 있었어요. 처음 보는 한글 표지판들이 곳곳에 걸려 있었는데 낯설지만 독특한 아름다움이 느껴졌어요. 소피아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민호 씨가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한국에서 새로운 시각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택시를 타고 가는 길에서 본 서울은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처음에는 너무 현대적인 풍경에 당황스러웠지만 곧 흥미로운 것들이 눈에 들어왔죠. 고층 빌딩 사이로 고궁과 사찰의 전통 지붕이 보였고 한복 입은 할머니들이 최신식 쇼핑센터 옆에서 채소를 팔고 계셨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옛것과 새것이 함께 있는 모습이 점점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다음 날 디자인 회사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십오 층 유리 건물에 있는 사무실에서 사람들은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했죠.
제가 이탈리아 해안 마을에 대해 이야기하자 한국 건축가들이 놀라울 정도로 존중하며 경청했어요. 우리 돌집들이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유지되는 방법, 어부들이 바다와 날씨를 읽는 지혜, 좁지만 사람 중심의 거리 설계. 그들은 꼼꼼히 메모하며 질문했어요. 이렇게 발전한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겸손하고 배움에 열정적이라니. 한국 건축가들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리 저를 생선가게 딸이 아닌 중요한 지식을 가진 사람으로 존중해 주었어요. 그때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이 깨지기 시작했어요. 저녁에 민호 씨는 진짜 서울을 보여주었어요. 좁은 골목의 작은 식당에서 할머니가 정겹게 맞아주셨고 다양한 반찬들이 놓인 밥상을 보고 놀랐어요. 김치와 고추장 요리는 처음엔 매워서 당황했지만 먹다 보니 깊은 맛에 젓가락이 계속 움직이고 있었죠. 동대문 시장에서는 첨단 전자제품부터 신선한 해산물까지 활기 넘치는 풍경에 푹 빠져들었어요. 그리고 전통 찻집에서 온돌 바닥의 따뜻함을 느끼며 차를 마실 때는 묘한 편안함이 찾아왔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은 제 편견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사람들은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었죠. 회사에서 열정적으로 일하는 젊은이들이 퇴근 후에는 창의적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전통과 현대가 아름답게 어우러진 나라였죠. 한강공원에서 보낸 저녁은 특히 기억에 남아요. 이렇게 바쁜 도시에 여유로운 공간이? 하고 의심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강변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자전거 타는 연인들, 돗자리에 앉아 도시락을 나누는 가족들, 그리고 강물에 반사된 고층 빌딩의 불빛들. 현대 도시에서 이렇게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새롭게 느껴졌어요. 매주 가족과 화상통화를 하면서 변화를 느꼈어요. 소피아, 내 목소리가 달라졌구나. 목소리에 힘이 있어 아버지가 말씀하셨죠. 정말 제 안에서 뭔가가 바뀌고 있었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주, 디자인 회사는 놀랍게도 지중해 문화 컨설턴트로 정규직을 제안했어요. 그 급여는 생선 시장에서 삼 년 동안 벌 수 있는 것보다 많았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예전에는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마을이 이제는 새롭게 보였어요. 더 소박해 보였지만 더 아름답고 소중하게 느껴졌거든요. 가족들에게 제 결정을 알렸어요. 처음에는 한국이 딱딱하고 차가운 곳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놀랍도록 따뜻하고 역동적인 나라였어요. 저는 서울과 여기 사이에서 시간을 나눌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아이디어와 기술로 우리 마을도 발전시킬 수 있을 거예요. 엄격하셨던 아버지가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 우리 소피아, 네가 세상을 보고 돌아왔구나. 그리고 내 방식으로 우리에게 돌아오는 길도 찾았어. 그게 진정한 성장이란다. 민호 씨의 말이 이제야 이해됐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은 모두 잘못됐어요.
기계적이고 딱딱한 사회가 아니라 따뜻한 정과 깊은 인간미가 흐르고 있었죠. 바쁘기만 한 게 아니라 한강변에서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 속에서 놀라운 균형을 발견했어요. 한국은 제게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혁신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것을, 뿌리를 지키면서도 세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익숙한 고향의 바다 내음을 깊이 들이마시며 행복하게 미소 지었어요. 이제 두 나라의 아름다움을 모두 품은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거든요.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시야를 넓혀주었고, 이제 그 넓어진 시야로 고향을 더 사랑하고 발전시킬 수 있게 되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특별한 이야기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